자, 두 번째는 함안문화예술회관의 한상훈 선생님 모시고 공동창제작 유통 사례에 대해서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번 해주시면 2번 마이크.
네, 안녕하십니까. 함안문화예술회관의 근무하고 한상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많이 졸리는 시간이실 건데요. 또 그 사례를 발표하게 돼서 저희는 그 함안을 모르실 건데 저기 경상남도 창원시 옆에 6만 2천의 작은 군입니다. 군이고 극장은 510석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춘천 인형극제에 제가 두 번째 참여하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공연을 하다 보니까 컨텐츠가 다양하게 필요한데 저도 이제 이런 좋은 축제가 있어서 오늘 이렇게 보고 또 저희 함안에도 이런 인형극이 좀 국민들에게 전파됐으면 합니다. 저희는 저희가 했던 함안에서 했던 사례를 가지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함안에서 한 사례는 한문연에 하는 공동제작 사업을 가지고 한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2001년에 창제작 사업이 처음 생겼습니다. 처음에 생겼을 때 과연 이걸 뭐냐? 방방곡곡 문화공간 민간단체 국공립 그냥 일반 초청을 해서 하는 사업인데 갑자기 제작을 하는 사업이 생겼는데 이건 또 어떻게 해야지 행정은 얼마나 많을까 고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많은 단체가 찾아오게 됐어요. 이런 사업인데 하면 안 되겠느냐. 그래서 고민을 하게 됐는데 수박 수영장 하니까 저희 함안이 수박하고 좀 관계 있습니다. 아, 소재가 너무 괜찮은 것 같다. 그런데 또 고민하게 된 게 이 수박 수영장이 베스트셀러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공연을 보게 됐는데 아동극을 계속 보는 순간 애니메이션이 대세였다가 어느 날 그 백희나 씨의 작품 알사탕과 장땅 선녀님이 서울에서 많이 그 인터파크에 많이 순위에 올라가고 관심을 가지게 된 걸 보고 이 작품이다. 수박 수영장을 한번 만들어 봐야겠다는 생각으로 한문연에 지원을 하게 되고 4개 기관이 참여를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함안이 주관기관이 되어서 남양주 다산아트홀, 함양문화회관, 거창문화회관, 센터 4개 공연장이 공모를 하게 돼서 한문연에서 1억 6천을 받고 저희 기관이 1억 6천, 4개 기관이 1억 6천을 해서 3억 2천으로 이 작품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제작할 때 처음에 모르고 하다 보니까 아까 말했듯이 재단 같은 데는 서류가 한 100건 뭐 이런 게 있었는데 저희는 할 때 조금 연구해서 그 사례비를 좀 모아서 서류를 좀 줄이는 역할을 했고요. 두 번째 하다 보니까 저희 실무자, 그 다음 팀장, 관장님 생각이 다 다르죠. 이거 왜 이거 만들면 우리 기관에 무슨 이득이 있느냐. 그래서 반대하는 분도 좀 많았고요. 그리고 지역에 있는 소재를 넣어라, 지역에 있는 배우를 넣어라, 이런 문제들이 좀 많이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또 처음 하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사이즈, 극장 사이즈를 생각해야 되는데 어떤 데는 리모델링해서 문화원에 하고 어떤 데는 공연장이 좀 작아서 2층에 올라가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제작사가 제작을 할 때 버전이 4개 버전이 나와서 좀 제작비도 많이 들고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때 당시에 저희가 처음 시작할 때는 코로나가 있었다 아닙니까? 코로나가 있다 보니까 유튜브를 해야 되나, 그 다음에 공연을 중단도 해야 되나 이런 문제가 있었는데, 저희가 만들어서 8월 달에 저희 함안문화예술회관이 첫 공연인데 가장 코로나가 심해서 유튜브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를 했는데 저희가 그때 홍보를 어떻게 했냐면, 어쨌든 유튜브를 해서 많은 사람들이 봐야 되니까 그 파워 블로그를 한 10명 정도 하고 저희 회원들 문자하고 각 기관에 홍보를 해서, 보통 유튜브로 하면 1000명 이상이 안 들어오는데 저희는 그 두 번을 했는데 해당 5000명 정도 실시간으로 계속 사람들이 나가지 않고, 코로나니까 많은 사람들이 정말 보지 못하니까 이 수박 수영장은 그 학부모님들이 관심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실시간으로 5,000명씩, 5,000명씩 만 명이 봤고요. 유튜브 조회수는 1만에 8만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공연을 해야 되는데 저희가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다른 기관은 아직 하지도 않았는데 유튜브 보면 공연을 안 본다 해서 그걸 내렸습니다. 내렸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그 거창, 함양, 그 다음에 남양주는 그래도 거리두기를 했지만 전속 매진으로 처음 만든 작품으로 이렇게 관객 동원하기 힘든데 성황리에 마쳤습니다.
그리고 이 작품을 2021년에 네 군데만 하고 보통 보면 제작하고 사장되는 작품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우리 수박 수영장은 2022년에 극장 박물관 용 아시죠? 거기에 여름방학 특별 프로그램에 선정돼서 6주 동안 공연을 하게 됐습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4만 명이나 초연 작품에도 불구하고 4만 명이 관람을 했고요. 1000건 이상의 리뷰, 그리고 네이버 평점 9.7이라는 놀라운 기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방방곡곡 민간단체에 아마 저희 수박 수영장이 제작한 사업으로 처음으로 선정이 되었고요. 그리고 지방의 배급사가 계약을 해서 돌리고, 그 다음에 문화회관 저희가 다시 앵콜, 함안에서 앵콜에서 2002년 그때 14군데 지역을 투어하는 성과를 냈습니다. 그리고 2023년에도 쉬지 않고 극장용 박물관에 그러니까 올해 선정이 돼서 8주간을 했고요. 그리고 이 작품이 예경 2023년 예경 제작 유통센터에 선정돼서 5개 지역에 또 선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수박 수영장을 작품을 그동안 고려를 해서 업그레이드를 했습니다. 수박이 갈라지는 장면 플라잉을 해서, 그리고 이 제작 유통 사업을 하면서 지역에 오디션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마틸다나 빌리 엘리어트 출연한 좋은 배우를 출연을 시키는 그런 사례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올해 극장 이용 박물관 성과로 전년도에 1000건인 리뷰가 2500건이 되었고요. 4만 명 관람했던 것이 5만 명 성과를 냈습니다. 그리고 네이버 평점은 9.7에서 9.9까지 그렇게 했고요. 올해도 한 10군데 지방을 투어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내년에도 극장용 박물관 여름시장 공연이 확정됐고요. 지방문화회관에 한 10개 정도 지금 투어를 할 예정입니다. 작품도 만드는 것도 중요한데, 작품을 이렇게 문화회관이 이렇게 연합해서 아무리 잘 만들었지만 예술성 뛰어나고, 하지만 문화회관이 불러줘야 되는데 대부분의 작품이 사장되다 보니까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작품을 만들어서 제작사가 살아남도록 해야 되는데 많은 문예관들은 수익이 얼마냐 뭐 이런 문제가 많이 발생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함안을 비롯한 4개 기관은 수익세가 없습니다. 수익세가 없고 단지 그 저희 문예관이 공동으로 제작을 해서 했다는 그 기관 문구, 공동 제작 문구만 넣어달라고 해서 지금 하게 되고 있습니다. 다음 넘어가고요. 이거는 저희가 그 동영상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동영상이 지금 안 돼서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은 2002년 작년에 또 그 함운영 공동 제작에 참여한 작품입니다. 뮤지컬 고향역인데요. 이 작품은 어떻게 탄생됐냐면 저희가 참여하는 하고 싶은 단체를 저희 4개 기관이 공모를 해서 저희가 평가를 해서 추첨을 해서 1등한 작품이 고향역입니다. 고향역인데 함안을 비롯해서 제주도 문화회관, 서귀포 문화예술회관, 익산 문화예술회관에 참여해서 했는데요. 이게 주크박스 뮤지컬입니다. 주크박스 뮤지컬을 해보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아동극하고 다른 게 성인극은 유명한 사람이 나와야겠다는 생각이 간절히 느꼈습니다. 아무리 좋은 작품을 만들고 좋아하는 주크박스 트로트 노래를 넣었지만 역시 초연 작품에 아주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작품 만들 때 반드시 스타 마케팅이나 흥행성이 있었다는 생각으로 했던 사례입니다. 이거 작년에 했던 동영상인데요. 잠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보셨다시피 이제 임종수 작곡가의 유명한 고향역 옥경이 노래로 만들어서 오시는 그 관객들이 되게 좋아했습니다. 이 고향역을 만든 계기는 대학로에 보면 매니아 작품이 너무 많습니다. 덕후들. 근데 우리 같이 시골이랑 농촌 지역에 정말 볼만한 작품이 없어서 많은 그 어르신들이 와서 눈물 흘리는 그런 사례도 있었습니다. 다음은 올해 또 세 번째 저희가 주관기관으로 만든 뮤지컬 청춘연가입니다. 이 뮤지컬 청춘연가도 아까 말했듯이 대학로의 그런 젊은 사람들이 아닌 우리같이 시골 지역의 어르신들이 노년화되고 그리고 가족 간의 갈등을 그린 뮤지컬입니다. 청춘연가는 성주문화회관, 거제문화회관, 함안, 고령, 서귀포 10월 20일부터 11월 8일 날 공연할 예정입니다. 그때도 많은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문화회관의 공동제작 말고 기획제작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이 기획제작 프로그램으로 10월 28일 공연할 예정인데요. 신통방통 홈쇼핑입니다. 신통방통 홈쇼핑은 이것도 소재가 저희가 책을 선정을 해서 한 작품입니다. 도깨비상을 수상했고요. 초등학생들이 꼭 봐야 할 소설을 가지고 만든 뮤지컬입니다. 이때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저희 함안문화예술회관이 왜 유통사업을 하는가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직원이 서류를 하신 직원이 저 포함해서 총 4명입니다. 적은 인력으로 기획 공연도 하고 있는데 왜 이걸 하냐면 국내 콘텐츠가 저는 없다고 생각해서 저희 그 농촌 지역을 배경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가족의 사랑과 아버지 그런 소재를 찾아서 만들기 위해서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문화회관이 그냥 초청하는 것이 아니라 저희도 문화회관 제작 능력을 길러서 저희 그 지역을 알 수 있는 콘텐츠 개발을 언젠가는 할 수 있다는 생각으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많은 작품이 서울에서 지방을 내려오는데 지방에서 이제 서울로 콘텐츠를 저희가 이제 역으로 지금 수박 수영장처럼 저희 함안에서 시작으로 지금 극장용에 공연하듯이 그런 유통을 하는 목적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마지막으로 문화회관이 저희가 만든 작품이 서울이나 다른 지역에 다닐 때도 저희 문화회관을 통해서 탄생한 작품이기 때문에 공연 홍보와 극장 홍보가 가능하다고 생각해서 참여를 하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작품을 제작할 때 아무리 또 이것을 고려하지 않으면 유통이 되지 않으리라 생각합니다. 여기도 지금 많은 작품들이 있는데요. 저희 이 작품을 만들 때 물론 예술성도 중요하지만 저는 이런 점을 고려합니다. 물론 작품성, 많이 하는 말입니다. 흥행성, 대중성. 아동극 만들 때 그냥 아무 소재도 없고 그렇게 하면 관심을 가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뭐 책으로 유명하다든지 TV에 나온다든지, 뭐 성인극을 만들 때 책이 유명하다든지 영화로 한다든지 그런 소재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누구를 대상으로 만들 것이냐, 가족을 대상으로 만들 것이냐, 성인극을 만들 것이냐. 예를 들어서 그 아동극을 만드는데도 요즘에 보면 그 어린이들이 사춘기가 빨리 옵니다. 초등학생 고학년을 타겟으로 하면 가격이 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어린이들이 사춘기라서 고개장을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타겟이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세 번째로 이 작품을 만들어서 오래만 하고 말 것이냐, 어떻게 유통을 해서 한 개라도 더 갈 거냐, 이런 것을 고려해서 만든다면 많은 곳을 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네, 이상으로 부족하지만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최근에 이렇게 그 공연장별 그 공동 협업 사업들이 많아지는 것 같긴 합니다. 제가 직접 목격했던 것도 경기도에도 문예회관들끼리 해서 공동 제작 유통하는 시스템들이 있고, 실제 제가 놀랐던 거는 군포를 갔더니 바로 옆에 안양하고 군포문화예술회관하고 안양문화예술회관 거리가 얼마나 되는지 혹시 아십니까, 여러분? 2km인가 그렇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걸어가도 가능한 거리 정도. 근데 이제 지자체마다 하나의 공연장, 소위 말하는 문화의 민주화 과정에서 만들어졌던 건데, 사실 그 인근에 계신 주민분들은 뭐 군포 시민이든 안양 시민이든 상관없이 좋은 작품들을 볼 수 있는 기회를 더 다양하게 가져야 되는데, 이게 행정단위를 못 넘어서게 되면 같은 작품을 또 볼 수밖에 없고 뭐 이런 상황들도 생긴다고 하더라고요.